존디아 트렉터 1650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922-7114. 판매물품 존디아 트렉터 1650 판매합니다. 장비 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로타리만 있습니다. 국제죤디어 53마력입니다. 로타리 작동 잘됩니다. 상태 좋습니다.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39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2-7114. 존디아 트렉터 1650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